내 집 마련의 꿈, 직장인이라면 다들 가지고 계시죠? 내 집을 마련하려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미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갑작스런 자금이 필요할 때 아주 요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상품이 있다고 합니다. 어떤 상품인지 인포수협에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살면서 누구나 꿈꾸는 내 집 마련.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. 계속해서 오르는 물가와 집값으로 먹고 살기도 빠듯한데요. 이런 분들을 위해 출시됐습니다. 내 집 마련을 위한 목돈 마련에 요긴한 상품, 바로 금리조정형 적격대출입니다. 금리조정형 적격대출은 가계의 빚을 줄이기 위해 정부의 대안으로 나온 상품인데요.
이 상품은 한국주택금융공사와의 협약을 통해 개발된 상품으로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오 년 단위로 금리가 변동된다는 준고정금리 상품이란 점이고요. 두 번째는 준고정금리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금리는 변동금리 상품과 비슷하거나 심지어는 더 낮은 금리가 제공될 수도 있습니다.
이 상품은 주택을 담보로 하여 대출이 가능한 상품으로 대상은 구억 이하 주택 소지자이며 최대 오억까지 대출해 주는데요. 주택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대출받을 수 있으니 삼십 퍼센트의 금액만으로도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이미 집이 있는 분이라면 그 주택을 담보로 어떤 용도의 자금이든 낮은 금리로 끌어쓸 수 있습니다. 이런 금리조정형 적격대출의 장점을 더 알아볼까요? 첫째, 금리는 오 년간 최저 연 삼 점 오삼 퍼센트로 고정됩니다. 금리가 오 년간 고정되는 준고정금리 상품인데요. 시중보다 낮은 금리이며 또 오 년 안에 금리가 오른다고 해도 변동의 위험이 없고 오 년 후 금리 조정 시 차감금리를 적용해 안전합니다. 둘째, 금리 조정형 적격대출은 대출기간이 최대 삼십 년이며 대출 시점 오 년 후부터 차감금리가 조정됩니다. 셋째, 파격적인 대출 한도, 주택가 구억 원으로 오억 원까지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.
기본형 적격대출은 전체 대출기간 동안 금리가 고정되는 순수 고정금리 상품의 반면에 금리 조정형 적격대출은 오 년 단위로 금리가 조정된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본형 적격대출 대비 금리 조정형 적격대출의 대출 금리가 조금 더 경쟁력이 있다는 점도 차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
에스에이치금리 조정형 적격대출은 안정적이고 저렴한 금리로 서민의 내 집 마련을 위해 주택금융공사와 수협이 함께 만든 상품입니다. 저렴한 금리의 대출을 원하시나요? 수협은행이 대출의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겠네요. 서민을 위한 대출, 에스에이치 금리조정형 적격대출. 한도와 기간은 늘리고 금리와 부담을 낮춘 신상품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뤄보는 건 어떨까요?